반갑습니다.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양동면 개정리에 있는 농막 있는 좋은 토지 소개시켜드려 왔습니다. 계곡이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아주 청량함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 물소리입니다. 아주 좋죠. 자, 우리 땅으로 계곡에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농막 있는 토지입니다. 원두막까지 잘 갖춰져 있고요. 너무 좋네요. 생산관리지역 이백오십 평이고요. 정화조, 공동지하수, 수도, 아, 전기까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국어 국유지 점용허가 사용으로 실평수 삼백 평을 사용하고 계시네요. 건축허가가 나와 있는 필지로 현재 연장하신 상태고요. 지방도 버스 정류장 사백 미터 소요됩니다. 마당에 자갈까지 깔아놓으셔서 아주 좋습니다. 외지인 위주의 마을로 평화롭고 조용한 마을입니다. 주차 걱정도 없네요. 마당까지 차가 저렇게 들어올 수 있고요. 넓은 토지를 아주 깨끗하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가족끼리 주말에 오붓한 시간 보낼 수 있는 최고의 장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언제든지 건축도 가능한 좋은 땅입니다. 건축허가 나와 있습니다. 전기, 정화조, 수도 다 설치되어 있는 상태로 나만의 공간, 우리만의 쉼터로 아주 안성맞춤입니다. 수도가 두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기에 왼편으로도 설치되어 있고요. 깨끗한 계곡, 여유로운 토지로 여러 가지로 아주 좋은 땅입니다. 네, 저쪽에 또 이제 수도가 하나 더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땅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우리 토지로 진입하는 도로이고요. 도로에서 본 우리 땅입니다. 네, 펜스로 잘 정리되어 있어서 보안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쉬는 날 지인 또는 가족들과 오붓한 바비큐, 이런 파티하기 아주 제격이네요. 아, 땅 참 좋습니다. 정말. 계곡으로 내려가는 계단입니다. 우리 땅에서요. 원두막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아주 운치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일억 초반에 이만한 토지 찾기라는 쉽지 않은 현실인데요. 이렇게 아, 얼른 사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참 좋습니다. 땅. 각종 유실수도 심어 놓으셔서 더욱 매력이 있습니다.
토지의 밭과 휴식 공간을 이렇게 분리해 놓으셔서 여러모로 쓰임새가 많습니다. 가운데 저렇게 벤치도 있고요. 산이 에워싸고 있어서 청량함이 아주 끝내줍니다. 빠른 선택으로 나만의 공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하면 행복한 전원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